난 안경이 싫다고. 세상에, 그림 움직인다.
응.
이거 봐, 사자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어?
응.
움직인다.
응.
볼까요?
네.
난 안경이 싫다고 카를로타가 앙앙앙 울고 있어요. 글은 아네트 랑겐이고 그림은 프라우케 바르라는 사람이 그렸대요. 자, 카를로타는 이제 다 컸어요. 이름도 혼자 쓸 수 있고 친구네 집에서도 혼자 살 수 있고 머리도 혼자 빗을 수 있어요. 하지만 딱 하나 할 수 없는 일은 바로
얘는, 얘는 뭐 한 거야?
얘는 사자 인형을 가지고 랄랄라 춤추고 있네요.
응. 네.
음? 작은 글씨를 못 본다는 게 딱 하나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카를로타는 안과에 갔어요. 카를로타, 걱정하지 마. 안경을 쓰면 잘 볼 수 있어. 의사 선생님이 말했어요. 이게 시력검사표예요. 이건 뭐 할 때 쓰는 거야?
라고 뭐 어때?
공부할 때 쓰는 거예요?
어.
이거는 눈이 좋은가 안 좋은가, 서연이는 어디까지 보이는가 이런 거 보는 거예요. 카를로타는 어디까지 보이는가 이렇게 봤더니 잘 안 보인대. 이 조그만 글씨는 잘 안 보인대. 응. 카를로타는 엉엉 울었어요.
누가 누가 울었죠?
응, 카를로타가 울었어. 어어어, 난 안경 쓰기 싫어. 윗집에 사는 메이어 할아버지, 아랫집 사는 피셔 가족, 옆집 사는 젊은이들, 온 동네 사람들이 카를로타 우는 소리를 들었어요. 왜 수상한 거지? 이쁜 안경도 많은데? 메이어 할아버지도 피셔 가족도 젊은이도 다 궁금했어요. 왜 울지? 왜 울지? 난 안경 쓰기 싫어. 난 안경 쓰기 싫어. 엄마가 카를로타를 달랬어요. 카를로타, 안경 쓰지 않으면 아무것도 볼 수 없단다. 아빠가 말했어요. 카를로타, 아주 예쁜 안경을 쓰면 돼. 카를로타는 팔짝팔짝 뛰면서 소리쳤어요. 모든 걸 다 볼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 카를로타가 싫어하는 브로콜리는 이렇게 시커멓게 탈 때까지 놔두면 되고, 카를로타를 화나게 만든 키다리 루이스는 안 보면 되죠? 난 안경이 싫단 말이에요. 하지만 엄마 아빠는 카를로타를 데리고 안경점에 갔어요. 반짝이는 분홍색 안경, 작은 오리가 안겨있는 안경. 오리 어디 앉아있어? 오리 오리 오리? 오리 앉아있는 안경 어딨어?
음, 야구, 야구, 야구.
아, 거기. 어, 거기 오리가 두 마리 앉아있네요.
네?
음, 그리고 또 줄무늬 안경. 줄무늬 안경 어딨어?
주문한 게 없는데?
줄무늬 안경 없어?
응.
이상하다. 줄무늬 안경 어딨지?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응.
줄무늬 안경.
네.
와, 이쁘다. 카를로타는 신이 나서 안경을 써봤답니다. 이 안경이 좋아요. 카를로타는 둥근 갈색 안경을 샀어요. 둥근 갈색 안경 어딨어요?
여기.
그건 하얀색이네?
여기.
둥근 갈색 안경은 요건가?
네.
어? 이건가? 이건 빨간색 같은데?
네. 네.
이건가 보다.
음.
둥근 안경을 샀어요. 카를로타는 안경을 쓰고 창밖을 봤어요. 우와, 세상에나 거리의 모습이 아주 선명하게 보였어요. 하트 무늬 옷이네? 오, 하트. 저 뚱뚱한 개는 목걸이를 했잖아. 길 건너까지 환하게 다 보였어요. 안경을 쓰니 꽃밭에 꽃도 보이고 나뭇잎도 보였어요. 어, 키다리 루이스가 이리로 오고 있어. 카를로타는 재빨리 안경을 벗었어요. 루이스가 보고 싶지 않았거든요. 안경 쓰기 싫어. 다음날 아침이에요. 카를로타 안경은 어디에 있니? 엄마 아빠가 안경을 찾으며 물었어요. 글쎄요. 하지만 엄마 아빠는 곧 화분 속에서 안경을 찾았지요. 다음 날에는 엄마 아빠는 카를로타가 숨겨놓은 안경을 금세 찾았어요. 카를로타, 얘가 안경을 숨겨놨어, 여기 화분에.
얘는 뭐야?
응, 쓰기 싫어서. 카를로타, 넌 안경 쓴 모습도 아주 예뻐. 그 다음날 카를로타는 아무도 모르게 안경을 어항에 쏙 던져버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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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붕어가 안경을 썼네? 어항 안에 던져버렸어. 안경은 어항 바닥에 가라앉아서 보이지 않았어요. 좋아, 이제 안경 없이 유치원에 가는 거야. 좋아. 카를로타 신났어요. 안경 없이 가려고. 그런데 유치원에서 속상한 일이 있었어요. 카를로타는 친구들이 블록으로 쌓아 올린 탑을 무너뜨렸어요. 어, 미안해. 그리고 짝꿍이 어디 있는지 찾을 수도 없었어요. 아, 다 비슷해 보이잖아. 그림책도 희미하게 보이고 그림 그릴 때는 잘 보이지도 않았어요. 보물찾기 할 때는 보물도 찾지 못했고요. 이게 뭐야. 집으로 간 카를로타는 어항으로 달려갔어요. 이제 안경 쓸 거야. 카를로타는 다시 모든 걸 잘 보게, 잘 볼 수 있게 됐어요. 카를로타, 숨바꼭질 할래? 루이스가 소리쳤어요. 하하하하! 키다리 루이스의 바지에 구멍이 나 있네요. <laughs> 구멍 나 있는 것도 이제 보여요.
카를로타는 소리쳤어요. 그래, 내가 술래야. 하나, 둘, 셋, 내려간다. 안경을 쓴 카를로타는 숨어있는 아이들을 쏙쏙 잘도 찾아냈어요. 찾았다! 키다리 루이스도 땡큼 찾아냈어요. 이제 카를로타가 술래하면 안 되겠어. 다 볼 수 있잖아. 친구들이 소곤거렸어요. 카를로타, 안경을 쓰니 아주 이쁘다. 옆집 젊은이들이 지나가면서 카를로타한테 소리 질렀어요. 이 오빠는 별 안경 썼네?
네.
음, 이제 안경 쓰는 게 좋아졌나 봐요, 카를로타가. 자, 생각이 반짝반짝. 누가 한 말일까요? 찾아볼까요?
네.
어, 어디 보자. 나처럼 오토바이 탈 때는 이런 고글을 써야 돼. 이 고글을 먼지나 햇볕을 막아준다고.
네.
오토바이 타고 가면서 하는 사람이 있네? 누구 얘기야? 누가 오토바이 타면서 고글을 써야 돼? 그랬어?
응. 이거 줘야겠다.
아, 걔가 그랬구나. 얘가 오토바이 타고 가면서 이 아저씨가 어, 고글을 써야지 먼지를 안 먹어. 그랬구나. 아, 똑똑해요. 그럼 이건 뭘까? 안경점에 갔는데 안경이 많아요.
네. 네.
음, 소연이는 어떤 안경이 제일 이뻐요?
고마워.
꽃 안경, 빨간 안경, 나비 안경, 말 안경, 하트 안경, 어느 안경이 제일 이뻐요?
음,
그 안경이 이뻐요?
음, 네.
물결무늬예요? 네. 또,
네.
어, 오목렌즈, 볼록렌즈다. 우리 돋보기하고 졸보기 있었잖아.
음,
음, 그 돋보기는 볼록렌즈고 졸보기는 오목렌즈고. 자, 카를로타는 왜 안경 쓰기 싫어했을까요?
음, 그것도 고쳤지?
카를로타가 안경 쓰기 싫어하고 앙앙앙앙 울었지.
그것도 고쳤죠.
여기 있잖아, 카를로타. 왜 안경 쓰기 싫어했지?
음,
카를로타가 미울까봐 싫고 루이스도 보기 싫고 내가 보기 싫은 거는 안 보고 싶고 그래서 안경 쓰기 싫어했지요.
음, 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잘 안 보여서 안 좋지요. 음, 그래서 눈 나쁜 사람은 안경을 쓰지요.
네,
이건 뭐였어요?
네.
<laughs> 알았어요. 시력 검사하는 거예요. 눈이 나쁜가 좋은가? 음, 눈 나쁠 때는 어떻게 하냐고? 어떻게 하면 돼? 눈 나쁠 때는?
어, 이렇게 하면.
안경을 이렇게 쓰면 돼. 그럼 다 잘 보여. 알았지? 끝. 박수 끝. <laughs>